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예배 드리기 전에 인사할게요. 2021년부터 우리 친구들과 예배 드릴 이연화 전도사입니다. 만나서 반가워요. 교회에서 함께 예배 드릴 날을 소망하며 오늘은 가정에서 영과 진리로 하나님께 예배 드려요. 하나님께 예배 드릴 준비 됐나요? 일어나서 기쁨으로 하나님께 찬양드립니다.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밤중에 찾아오시네. 이른 준비된 자만이 잔칫자리 들어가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2021년 첫 예배를 위해 위맹엽 교감 장로님이 우리를 대표해 하나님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무릎은 꿇고 두 손은 모으고 두 눈은 감고 기도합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지난 한 해에도 사랑과 은혜로 지켜주시고 2021년 새해 첫 주일 예배를 맞이하여 교회에서 예배 드리지 못하고 가정에서 영상으로 하나님께 찬양하며 예배 드립니다.
저희의 마음을 정성을 받아주세요. 지난 한 해 저희들 마음대로 하고 싶은 대로 행동하여 다른 사람들에게 마음의 상처를 주고 또 저희들의 잘못을 이 시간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새해에는 하나님을 더욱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열어주세요. 성경 말씀 읽기에도 열심히 하여 말씀에 따라 자라가게 해주세요. 우리 학생들과 새로 오신 이연화 전도사님 그리고 선생님들 교회에서 함께 예배드릴 수 있는 날이 빨리 오도록 기도합니다. 코로나가 빨리 사라지게 도와주세요. 이연화 전도사님께서 하나님 말씀 가르쳐 주실 때 말씀에 집중하여 우리와 함께 하시며 도와주시며 지켜주신 하나님께 감사 찬양 드릴 수 있도록 마음 열어주세요. 감사드립니다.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우리 친구들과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1장 67절에서 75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구원하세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사가랴의 예언입니다. 사가랴는 아비야 반열의 제사장이었고 그의 아내 엘리사벳은 아론의 자손이었어요. 성경에 사가랴와 엘리사벳은 하나님 앞에 의인이었고 주의 모든 계명과 규례대로 흠이 없어 행했다고 말하고 있어요. 그런데 사가랴와 엘리사벳은 나이가 많았지만 아이가 없었어요. 어느 날 사가랴는 제사장의 전례에 따라 제비를 뽑아 성전에 들어가 분향하고 있을 때 주의 사자 가브리엘 천사가 나타나 사가랴에게 무서워 말라. 네 아내 엘리사벳이 네게 아들을 낳아주리니 그 이름을 요한이라 하라. 너도 기뻐하고 많은 사람도 그의 태어남을 기뻐하고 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 돌아오게 할 것이다 라고 말했어요. 사가랴는 자신이 늙었고 아내도 나이가 많다고 천사의 말을 믿지 못했어요. 하나님께서 보낸 천사의 말을 믿지 못한 사가랴는 이 일이 이루어질 때까지 말을 못하는 자가 되었어요. 왜 사가랴는 믿지 못했을까요? 사가랴는 제사장이었고 의인이고 모든 계명과 규례를 아는 사람이었는데 왜 믿지 못했을까요? 사가랴가 어떤 시대에 살았는지 알아볼게요. 우리 친구들, 이스라엘이 어디 있는지 알아요? 이집트 옆에 위치한 나라예요. 사가랴 시대에 이스라엘은 로마의 지배를 당하고 있었고 하나님께서 400년이란 긴 시간 동안 아무 말씀을 하지 않아서 소망이 없었어요.
하나님은 창조 이후에 아담이 타락하였고 그 타락한 아담에게 창세기에서 구원을 약속하셨어요. 그 이후에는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약속하시고 그의 자손을 통해 이루어 가셨어요. 또 사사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악에 있을 때 돌이키게 하셨고 왕과 선지자를 세워 이스라엘 회복의 말씀을 하셨어요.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게 멸망했을 때도 남유다가 바벨론의 침공을 받아 포로로 끌려갔을 때도 선지자를 통해 70년 후에 돌아올 것을 말씀하시고 그 말씀대로 이루셨어요. 그런데 말라기 선지자 이후에 하나님께서 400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 침묵하고 계셨어요. 제사장인 사가랴는 그 누구보다 모세 오경을 잘 아는 자였지만 역사 속에서 오랜 시간 침묵하고 계신 하나님이 400년의 그 침묵을 깨고 천사를 통해 자신에게 예언하신 것을 믿기지 않아 의심했는지도 모르겠어요. 그런데 정말 그의 아내 엘리사벳이 임신을 했어요. 하나님께서 보낸 가브리엘 천사의 말을 믿지 않아 말을 못하고 있는 사가랴는 자신의 침묵의 시간 동안 살아계셔서 역사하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창조 때부터 약속하신 그 약속을 신실하게 지키시는 분임을 다시 깨닫고 사람들에게 알려주고 싶었을 거예요. 하지만 말을 할 수가 없었어요. 사가랴는 계속 말을 못하게 되었을까요? 엘리사벳은 정말 아들을 낳았어요. 유대인들은 남자아이가 태어나면 8일 만에 할례를 해요. 하나님의 약속의 백성이 라는 표시이기 때문에 축복의 날이어서 이웃과 친족들이 와서 함께 기뻐하는 날이에요. 아들이 태어났는데도 사가랴는 여전히 말을 못하고 있었어요. 친족들이 아이의 이름을 아버지의 이름을 따라 사가랴라고 하자고 할 때 엘리사벳이 요한이라고 할 것이라고 했어요. 친족들은 조상 중에 요한이라는 이름을 쓰지 않기에 사가랴에게 물었어요. 그때 사가랴가 서판을 가져오게 해 요한이라고 썼어요. 그 순간 사가랴의 입이 곧 열리고 혀가 풀리며 말을 하게 되었어요. 말을 하게 된 사가랴는 제일 먼저 하나님을 찬송했어요. 사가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예언한 것은 무엇일까요? 성령의 충만함을 받은 사가랴가 예언을 했어요. 예언이란 앞으로 일어날 일들을 미리 이야기하는 거예요. 사가랴의 예언이 기록된 성경 말씀을 다니엘 어린이가 읽어줄 때 우리 친구들은 눈으로, 귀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어요.
누가복음 1장 67절에서 75절 말씀. 요한의 아버지 사가랴가 성령으로 충만하여 예언하였습니다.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찬양을 받으실 분이시다. 주께서 백성들을 돌보시며 구원을 베푸셨다. 하나님은 종 다윗의 집에서 우리를 위한 구원의 뿔을 드셨다. 옛날 거룩한 예언자의 입으로 말씀하셨다. 우리를 원수에게서 구원하시고 우리를 미워하는 모든 사람의 손에서 건져내셨다. 주께서 조상의 자비를 베푸시고 거룩한 언약을 기억하셨다. 이것은 우리에게 주시려고 우리 조상 아브라함에게 하신 맹세다. 우리를 원수들의 손에서 구원하셔서 두려움 없이 주님을 섬기게 하셨고 평생 동안 주님 앞에서 거룩하고 의롭게 살아가게 하셨다.
첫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실 거예요. 둘째, 하나님께서 우리를 원수에게서 구원하실 거예요. 이 공통된 하나님의 계획은 구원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400년이란 긴 시간 동안 아무 말씀을 하시지 않은 것 같이 소망이 없었던 이스라엘의 사가랴의 예언은 캄캄한 밤과 같이 어두운 이스라엘의 큰 빛과 같았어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조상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을 잊지 않고 기억하고 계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 구원의 약속을 이루셨어요. 사가랴가 예언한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보내 주셔서 이스라엘을 구원할 뿐만 아니라 우리도 구원해 주셨어요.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게 해주셨어요. 이제는 우리가 약속을 지킬 차례예요. 어떻게 약속대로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살 수 있을까요? 75절에 평생 동안 주님 앞에서 거룩하고 의롭게 살아가게 하셨다라고 기록되었어요. 우리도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답게 이번 한 주간 동안 거룩하게 살아가기로 약속해요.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